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구세주가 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세주십니다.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 꼭 인사를 하세요. 왜 그러냐면 이 인사에 정말 여러분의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가 우리의 구세주가 된다는 것은 죽어 천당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 만군의 여호와가 내 안에 계셔서 나를 다스리고 또 공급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그런 놀라운 의미가 있는 걸 아시고 다시 한번 인사했어요. 주 예수도 우리 구세주가 되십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림으로 1월 3일 주일 새벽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0장, 오늘 200장 부르겠습니다. 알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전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오늘은 민수기 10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민수기 10장 1절로 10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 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는 이스라엘의 천부장이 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정할 것이라. 떠나려고 할 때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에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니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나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팔은 신호를 말하는 겁니다. 군대에서 다른 악기는 다 없어도 나팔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5시인데 6시 한 10분 전에 기상나팔이 한번 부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 간에 어느 부대나 나팔이 두 번 불어요. 한 번은 잘 때에 취침 9시에 나팔을 불어서 그 나팔 소리에 모든 그 부대 안에 불이 다 꺼져요. 그걸 소동한다고. 그러면은 6시에 기상 전에 한번 예비로 나팔을 불어요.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6시에 또 한번 나팔. 그때는 전부 다 연병장에 나와서 점호를 받아요. 이게 군대 생활에 한 번도 중단 없이 가야 되는 그런 것들이 바로 나팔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은나팔을 둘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나팔을 만든 목적은 뭐냐? 내가 나팔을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 내게로 나오라. <laughs> 우리가 지금 보는 것 같으면 이제 <clears throat> 새벽에 기상나팔을 불어서 모두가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려라. 이렇게 좀 우리가 한번 적용해 볼 수가 있죠. 근데 하나만 불 때에는 지도자들, 지휘관들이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 불 때와 하나 불 때가 분명하겠죠. 소리의 양이 다르겠죠. 또 이제 행진할 때에도 보니까 6절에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하라. 이거 있으니까 동쪽, 남쪽 각자 네 군데의 진영이 있는데 어느 무리가 먼저 어떻게 가라 하는 것에 대한 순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참 이거를 보면서 야, 이게 정말 하나님은 기가 막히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믿으면 아멘. 질서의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정한 시간, 정한 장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31년 동안에 이 시간 5시만 되면 어김없이 눈 오는 일 외에는 말이죠. 이 시간에 이곳에서 드려지는 이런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그걸 볼 때에 여러분 8절을 한번 보십시오. 8절 시작. 그 나팔은 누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다.
나팔 아무나 부르는 게 아니에요. 나팔수만이 불러요. 그게 누구냐? 아론의 자손들. 아론의 자손. 오늘 제가 이제 9시에 여러분 이제 비대면 예배의 설교가 바로 이제 그 하나님 모세에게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에게 백성들을 축복하는 그 폼을 줘요. 폼을. 그래서 올해 신년 초에 제가 아마 31년 동안 처음으로 이렇게 축복에 대한 설교를 하는 것 같아요. 첫 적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우리가 정말 피급한 평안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지키심이 필요할 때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말씀을 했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하나님의 축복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축복을 대신 해야 될 사람을 선별했다는 게 관심이네요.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냥 이 자리에 아무나 그냥 먼저 온 사람이 설교를 하고 있다. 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먼저 일어난 사람이 그냥 설교해. 먼저 온 사람이 설교해. 곤란한 거예요. 나팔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나 불러. 아무나 불어. 안 돼요. 반드시 여러분 여기 보면 대대의 영원한 율례다. 하나님이 정한 법이에요. 꼭 목사만 설교해야 되는 거야? 다른 목사도 많은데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여기서 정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 그리고 그 정한 소임을 받은 사람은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맡은 자는 충성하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여러분이 이렇게 모이시는 새벽 예배 좀 나와봐 나와봐 안 돼요. 그건 안 되는 겁니다. 항상 그 교회의 10분의 1이 새벽 예배의 그룹이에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평생에 저와 함께 이곳에 앉아있는 분이 계셔요. 제가 89년도 10월 27일 날 제주도 처음 왔거든요. 그때 저 뒤에 있는 우리 곽영훈 권사님이 그때 새벽 예배 멤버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을 따야 이제 교회를 들어가. 그때는 저희가 이제 뭐 신학생 전도사 때 왔을 때. 아마 저하고 함께 제가 저희들 저 오기 전부터 이제 저 딸 선이 손 붙들고 이렇게 이제 새벽 예배. 그래서 지금도 그때 그 새벽 예배 다닌 분들이 제 얼굴에 굉장히 제 기억에 많이 남고 있어요. 또 중문했을 때에 새벽 4시, 3시 반이면 일어나서 서귀포 그래서 이 강한나 권사님네 식구가 그때 8명이었어요. 권사님 남편, 김성영 장로, 형제가 4형제, 3형제 딸.
그래가지고 그 그룹에다 또 이제 그 근처 사람들. 그래서 본고가 3시 반에 출발하면 서귀포를 다 돌고 중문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들어간 데가 예래동 들어가. 예래동, 색달동, 대포. 그렇게 데려다가 놓으면 딱 5시. 그럼 5시에서 6시까지. 참 저에게 하나 훌륭한 전통은 새벽 예배가 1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6시에 끝나죠? 그러면 이제 또 전부 다 이번에 또 서귀포 데려. 그 먼저 이번 거꾸로 이제 다 이쪽에 중문 사람들은 새벽부터 일해야 될 사람들. 그래서 그쪽에 분들 데려다 다 두고 또 와서 이제 기름을 그때까지 이 서귀포 식구들은 기도하는 거, 기도. 그러면 그분들 또 다 태워다 주고 이렇게 집에 오면 정확하게 7시 반. 그러니까 1년에 본고가 10만 킬로를 뛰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게 그런 것이 뭐예요? 내가 할 일이거든. 그건 누구한테 맡겼어요. 집사람들 이렇게 운전 좀 맡겼더니 막 졸다가 막 들이받고 하여튼 별일 다 있었어요. 어쨌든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나팔이라고 하는 거는 신호를 말하는 거예요. 신호는 지켜야 신호요. 지켜야 신호. 신호를 무시하면 여행하게 몇 번은 잘 갈 수 있지만 어느 날 된통 사고 나요. 오늘 하나님께서 9절에 보니까 놀라운 일이 있더라고요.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전쟁할 때죠. 나팔을 크게 불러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뭐하고? 큰 소리로 뭐하고? 기억하고, 그 다음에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서 어떻게 한다?
너희를 너희 대적에게
구원한다는. 할렐루야. 여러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그거 비밀이라 내게 부르. 나팔이 꼭 하나님 쪽에서 부를 때가 있는 거예요. 모여라. 그럼 나팔 불어요. 회의한다. 나팔 불어요. 그러나 오늘 9절부터는 우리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 전쟁 나갈 때에 나팔을 불어라. 그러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한다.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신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잘 들리는 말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환난 날을 당해, 고난을 당해, 몸이 아파, 내 삶 가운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이 와 있어. 그럴 때는 어떡하라? 나팔을 불어라. 나팔을 불어라. 나팔이 뭐예요? 기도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6.25를 당하는 그 참혹한 전쟁에서 우리 교회들이 나팔을 불었어요. 새벽마다 우는 애기 업어가면서, 그 가끔 영화 나올 때 보면은 그 애기 엄마가 예배당 마룻바닥에서 기도하는 거 보이잖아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코로나가 다 두려워만 하지 나팔을 안 불어. 나팔을 안 불어. 지금 전쟁보다 더 무서운 전쟁이에요. 이 세균 전쟁이, 바이러스 전쟁이. 겁만 먹지 그냥 마스크만 쓰려고 그러지. 마스크를 써도 부르짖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부르짖어야 돼요. 우리가 광야를 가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 광야에 왜 전쟁이 없겠어? 왜 전염병이 없겠어요? 왜 기근이 없겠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탁하는 게 뭐냐? 너희가 나팔을 크게 불라는 거야. 그러면 내가 듣는다는 거야. 기억한다는 거야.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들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 말씀하셔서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오늘 이 나팔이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하는 도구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 나팔을 크게 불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를 기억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한다는 거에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는 이렇게 가끔 요새 같은 때 전화가 와요. 목사님 저 기억해요? 아니 저 누군데 그러면 얼른 알아듣는데 그냥 목사님 저예요, 접니다 그러면 하는 말이 또 뭐라 그러는지 알아? 잊어버리셨나 봐? 나 누구예요? 그러면 내가 그러죠. 아유, 그러시군요. 죄송해요. 제가 잘 목소리를 기억 못했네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전화해봐. 전화 오기 전에 기다리고 있어. 이 사람이 전화 올 텐데. 어저께는 입력 안 돼 있는 번호가 떴어요. 처음에 못 받았어요. 나중에 이제 내가 먼저 전화를 했더니 안 받아 또. 그래서 또 좀 있다가 또 전화를 했더니 목소리가 저예요. 그래. 예, 누구요? 목사님 장수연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여기 장수연 아빠가, 김학수 목사가 장수연 아빠예요. 임마누엘 장수연 있죠.
그래서 반갑게 얘기 나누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벌써 장수애라는 말 한마디에 그 자매의 얼굴이 확 떠오르는 거예요. 키도 크잖아요. 싱글싱글하게 생겼고. 그 임마누엘 형제자매들이 저희 교회를 다닌 지가 벌써 20여 년 다닌 거예요. 처음부터 장수연이 이러면 벌써 그 얼굴 확 떠오를 텐데 그냥 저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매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목소리는 금방 알아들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10절은 또 한 번 얘기하는 거예요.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우리가 정한 절기의 예배를 드릴 때에 나팔을 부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또 한 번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우리가 꼭 세상에서 전쟁할 때만 나팔을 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정해진 예배를 드릴 때에도 나팔을 불어라. 그러니까 나팔은 뭐라? 제가 생각하는 이번에는 찬양이구나. 나팔은 찬양이구나. 그래서 오늘 우리도 찬양을 불렀잖아요. 찬양. 우리가 말씀 따라 산다는 것, 그런 기도하며 사는 거예요. 나팔은 신호예요. 하나님 쪽에서 나팔을 불어서 우리를 부르기도 하지만 우리도 나팔을 불 때가 있다. 그래서 어느 때냐? 우리가 곤고할 때다. 대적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할 때다. 우리 물에 빠졌을 때 살려주세요 그러면 누군가 와 살려주잖아요. 근데 누군가 오지 못할 형편이면 그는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아유, 마침 누군가가 지나가. 내가 굉장히 애를 먹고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도와줘. 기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역사해요. 하나님은 저 하늘에 있는 분이지만 키가 크셔가지고 여러분의 작은 신음에도 찾아오셔요. 기억하셔. 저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지만 여러분이 여기서 아이고 하나님 나 힘들어요 그러면 그거를 기가 막히게 들으시고 천군천사 동원해서 여러분의 필요를 채워줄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 아까 뭐라고 기도했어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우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아멘.
오늘 새벽에 여러분이 무엇을 기도하든지 그분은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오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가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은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소리에 우리가 응답을 하는 거고 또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응답이에요.
아멘.
아무쪼록 여러분 2021년 첫 해에 첫 예배, 제가 이렇게 이제 없을 때 이렇게 들어봤더니요, 내가 설교 너무 길더라고. <laughs> 그래서 올해부터는 좀 줄이려고 그래요. 그렇죠? 여러분 그동안 설교 들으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한 5분씩 줄여보려고 그래요. 5분씩. 너무 길더라고. 나가서 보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기서 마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귀를 열어서 나팔 소리를 듣게 해 주십시오. 나팔 소리는 하나님의 <clears throat> 부르심이 있습니다. 나팔 소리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깨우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 쌍방간에 나팔 소리가 들려질 때에 나팔 소리에 신속하게 반응하고 행동하는 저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 듣고 일어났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하루에 하나님의 뜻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이 말씀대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여전히 신년초부터 우리는 불안에 떨고 있고, 오늘도 이 신년의 예배를 우리는 비대면으로밖에 예배드릴 수 없는 현실에 와 있습니다. 연장되어져서 또다시 또 두 주간을 우리는 이렇게 아무도 없는 이 빈 공간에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밖에 없는 현실에 있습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와 같은 때가 속히 멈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코로나는 물러가고 다시금 정상적인 삶으로 우리의 예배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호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시옵시고 오늘 우리의 살아가는 방향을 철저케 도와주시옵소서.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드려지는 아름답고 귀한 선물들을 올렸습니다. 이 예물 가운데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오늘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에 나오지 못하지만 새벽에 정해진 귀한 십일조 헌금과 감사헌금과 주일헌금 갖가지 헌금을 하나님 정성 들여 드리고 또 심방할 때에 드려지는 귀한 헌금, 또 신년에 하나님 각가정으로 이제 배달되어지는 금년의 말씀이 배달되어질 때에 감사마음으로 받으며 또 신년의 소원을 품고 드려지는 귀한 예물들 하나님 속속히 교회로 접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이곳에 나와 드리지 못하지만 각각의 집에서 또 이제 말씀을 배달하는 주의 종들에게 드려지는 헌금들 하나하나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구원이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아버지 앞에 드려지는 모든 삶이 조금 더 소홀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어떤 형편에서든지 주님을 사모하며 또 섬기며 나아가는 손길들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님 말씀처럼 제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 저들을 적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환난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병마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강건함으로 하나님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주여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